물 좀 주세요. 물 좀 주세요.
네.
저 인이어 모니터 한 번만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인이어에서 제 목소리를 좀 올려주세요. 저도요.
어 저는 네 저는 인이어가 처음부터 안 되더라고요.
아예 안 들려요. 아, 저, 저도요.
네 그래서 저는 애초에 빼고 했는데 그냥 저 빼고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어, 이렇게 이름을 연호할 만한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 그럼 그럼요. 아니 이러면 그 저희도
이름을 네,
그럼 저도
빼고 하죠.
네, 이름을 연호할 만한 일은 아니고 어 이제 저희가 이렇게 신나게 놀다 보니까 또 마지막 곡입니다.
뺄게요.
벌써요?
벌써요?
예, 벌써 마지막
벌써요?
아니 근데 이게
곡인데
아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죠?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이렇게 탄생한 팀인데 저희가 이번 시즌4 결승전 마지막 무대를 저희가 장식을 했었습니다. 거기서 불렀던 노래가 있어요. Verità라는 곡인데 어, 이 곡을 짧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 이별을 고해야 하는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걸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 너랑 헤어질 거야.
똑같다.
이거 되게 힘들잖아요. 여러분 다 해보셨죠? 네, 저도 많이 해봤는데 어
아니 음악하고만
아니 뭐
아니 다들
연애했다고
네.
다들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 봐요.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음악과 자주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이렇게
네.
아.
했는데 어쨌든 그런 고뇌를 담은 곡입니다. 여러분들 어, 잘 감상해 주시고요.
네.
어, 저희는 리베란테라는 팀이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Verità 부를게요.